두뚜비. 안녕하세요, 뚜비입니다. 오랜만에 요로코롬 일상으로 인사드리는데 맘 아픈 주제로 영상 들고 왔습니다. 두부가 전날 밤부터 컨디션이 안 좋은지 한쪽 눈을 제대로 못 뜨고 계속 찡그리는 게 눈이 아파 보였습니다.
두부, 왜 그래? 왜 그래?
다음날 놀란 마음으로 두부를 데리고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안 와도 되었었다고 하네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 그래도 힘이 없어 보이는 두부를 위해 최애 간식인 치즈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자식 바로 살아나는구먼. 자기 두고 어디 갈까봐 따라다니는 두부인데 너무 귀엽습니다. 누나가 그렇게 좋아?
하지마 이 개새!
응, 내 착각. 자, 요리, 개똥손도 만들 수 있는 영양 땡땡 간식, 젖소가 막자는 싱싱한 우유는 없으니까 시중에 파는 보통 우유를 넣고 귀여운 두부 한번 보고 손목이 아작날 생각으로 shake it shake it 하고 꿍 소리내는 두부 한번 보고 사과 양식초 한 번, 아니 두 번 넣어준 뒤 다시 한번 shake it shake it 꿍 다디동동 하는 두부 한번 더 보고 치즈, 물 채로 나누면 완성! 과연 두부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너 맛볼래? 좋아? 맛있어?
먹는 거에 환장한 두부를 보니 문득 떠오른 생각.
아픈 거 맞아? 아니야, 하는 거 맞냐고.
하지마 이 개새!
간식이 뜨거워 식히는 중인데 어머나 두부 텐션도 같이 식어갑니다. 그때 집에 귀가하신 아빠. 간식보다 더 좋아하는 아빠입니다.
아이 좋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간식 안 만들고 밖에 있다 들어올걸. <laughs> 아빠가 아니라 아빠 양말을 좋아했구나. 구수한 냄새를 사랑하는 그대는 진정한 된장남. 갑자기 찾아온 된장과 된장남의 이별.
버렸어. 아빠가 두부 버렸어.
저는 두부를 놀리는 중입니다.
매정한 아빠야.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진짜 매정한 아빠.
버림당했어. 슬퍼. So sad. 두부 버림당했어? 어떡해. 두부 슬퍼? <gasps> 두부야.
두부는 그가 남긴 잔향을 맡으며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데 는 무슨 간식 주니까 바로 tension up되는 두부.
어디서 먹을래? 어디서 먹을래? 어디서 먹을게요? 여기서 먹을게요. 아니, 여기서 먹을까? 이제 여기서 먹을까? 아니다. 여기서 먹자. <laughs>
기다려 훈련이 잘 된 두부.
왜?
인 줄 알았는데 페이크. 10분 동안 만든 간식 5초 안에 클리어. 그리고 너 눈이 멀쩡하다? <laughs> 두뚜비.